안녕하세요. 위드그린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택배가 왔는데요. 제가 이 식물을 2주를 기다려서 이렇게 택배를 받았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반다라는 서양난입니다. 빠름빠름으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 안에 또 이렇게 뽁뽁이를 쌓았습니다. 그리고 뽁뽁이 안에 또 신문지를 이렇게 쌓았더라고요. 안 돼서 가위를 가지고 와서 잘랐습니다. 식물 택배 포장 뜯는 것 중에서 이번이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포장을 어찌나 많이 해주셨는지 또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접어서 포장을 하셨더라고요. 잘못했으면 가위로 이 뿌리까지 자를 뻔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다시 살살 뿌리가 안 다치게 다시 신문지를 이렇게 뜯어냈고요. 드디어 꽃 부분이 이렇게 보입니다. 꽃대 두 개도 이렇게 화장지로 감쌌고요. 이 신문지 이 부분도 마저 벗겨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호접란은 많이 봤지만 이런 난은 생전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이 꽃대 부분도 무사히 잘 왔는지 이 화장지도 벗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다는 쿠팡에서 29,000원 주고 제가 구입을 했는데요. 쿠팡에도 이렇게 식물을 파는 곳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2주를 기다렸다고 했잖아요. 제가 구입할 때는 꽃대가 하나인 거를 구입을 했는데 사장님께서 너무 늦어서 죄송하다면서 사진으로 이 꽃대 두 개는 어떻겠냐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저는 너무 좋죠. 기다린 보람이 있더라고요. 응? 더 기다리면은 꽃대 3개, 4개짜리로 <laughs> 보내주실란가? 하여튼 기다린 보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꽃대가 이렇게 두 개인 걸로 왔는데요. 제가 구입한 것보다 훨씬 더 크고요. 더 길고요. 더 상태도 좋은 것 같아요.
이쪽도 마저 화장지를 이렇게 열어서 꽃 상태는 괜찮아 보입니다. 포장을 워낙 꼼꼼하게 잘 해주셔서 건강하게 무사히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 그럼 천천히 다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 배경이 하얀색이라서 그런지 더 예뻐 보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반다를 잘 키울 수 있을지 살짝 걱정이 됩니다. 요즘에 날씨가 추워서 거실에서 키워야 되는지 베란다에 놓고 키워야 되는지 그것도 지금 걱정이고요. 일단은 날씨가 춥기 때문에 이렇게 거실에 걸어두고 키워볼 생각입니다. 물 주는 방법은 물을 받아놓고 이렇게 담갔다가 빼면은 된다고 하더라고요. 틸란디시아들처럼 그렇게 물을 주면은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반다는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자란 난이기 때문에 건조하면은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잎에 이렇게 분무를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커튼에 걸어두니까 거실 분위기가 너무 밝아졌어요. 이렇게 거실에서 3일 정도를 키웠는데요. 오늘 보니까 꽃몽오리가 이렇게 건조해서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물을 한번 줘보려고 하는데요. 큰 통이 있으면 받아서 물에 이렇게 담갔다 빼면 좋은데 없어서 일단 샤워기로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꽃 있는 부분은 조심해서 뿌리와 잎 있는 부분만 이렇게 샤워기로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줬는데요. 물을 말린 다음에 베란다에 가서 걸어둘 생각이에요. 낮에는 베란다에서 키우고 밤에는 거실로 데리고 와야 되겠습니다. 베란다로 이렇게 가지고 와서 빨래 건조대 위에 이렇게 걸어 주었습니다. 해가 여기가 잘 들어와서 낮에는 여기에 걸어두고 추우면 거실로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너무 예쁘고 고급스러운 난 반다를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쁜 반다 보시면서 행복하시기를 바래요. 감사합니다. 위드그린이었습니다.